25년 11월 5일 11시 17분 됐습니다. 지난번에 앉았던 자리에 오늘 오후 한 8시에 도착해서 텐트 치고 대피니까 9시 반쯤 됐습니다. 자축이 44, 48, 42, 42 이렇게 쳤거든요. 대피고 한 10분, 15분 있다 차에 갔다 온 사이에 찌가 좀 이동돼 있었어요. 그래가지고 다시 떡밥을 달아서 던졌는데 꼼지락 꼼지락 하다가 반응이 없어서 떡밥 갈아 주려고 챘는데 바닥에 걸린 느낌이 나더라고요. 근데 끌려와요. 끌려왔는데 거의 뭐 30 후반쯤 되는 게 요 앞에까지 슬슬 끌려오다가 막판에 뜰 체질을 하려다 보니까 푸석 하면서 바늘털이로 해서 도망갔습니다. 아마 저 48 자리에 있다가 떡밥이 오니까 먹은 것 같은데요. 근데 너무 입질이 약해요. 떡밥 갈아주려고 챘는데 몸에 걸렸는지 입에 걸렸는지 걸려서 오긴 왔는데 바늘이 작아서 그런가 바늘털이에 털렸고요. 빠져나갔고, 지금은 어차피 오늘은 그냥 이렇게 찌멍하고 하다가 일찍 자고 내일 아침에 해 뜰 때쯤 해서 아침장이 좋더라고요. 보니까 지난번에도 그냥 기대는 안 했지만 블루길이나 뭐 잔챙이가 붙을 줄 알고 안 했는데 그래도 입질 제대로 해줬어요. 날씨가 많이 추워서 이렇게 난로 피웠고요. 가스도 넉넉히 갖고 왔습니다. 그리고 보일러인데 1년에 한 번, 두 번, 많아야 세 번 정도 트는 보일러입니다. 내일 아침 한 7도까지 떨어진다고 하니 보일러 켜고 자기 전에는 미리 켜서 데펴놓고 개운하게 일어나려 합니다.
지금 밑밥을 대여섯 주걱을 던졌는데 아직은 딱히 입질이 없어요. 뭐 1시나 1시 반 뭐 어느 정도까지 하다가 자려고 합니다. 자, 여기는 참 아산호 창용리권입니다. 아산호 창용리권. 케미가 스마트 케미는 0.34g이고 이거는 일반 케미가 0.24인가 그래요. 그래서 이중 입수로 해서 예민한 찌맞춤이 된 상태입니다. 한번 지켜보고 커피 마시고 좀 이따가 밤참 한번 먹고 내일 아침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바람은 뭐 안 불고 그림은 끝내줍니다. 약간 안개도 끼고 이게 밤낚시 아니겠습니까? 주변에 좌우로 멀찍이서 낚시하시는 분도 계시고 오다 보니까 생각 외로 낚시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아, 아까 그 뜰채질 잘만 했으면은 4자 가까이, 30 후반 4자 가까이 됐었는데 바닥 걸리는 줄 알았더니만 딸려오더라고요. <laughs> 한 번 더 열심히 쪼아 보겠습니다.